안녕하세요, 박신혜입니다. 내일 새롭게 발매되는 러쉬의 이러지 말아요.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이미 언니가 소속된 정말 실력파 가수 러쉬. 정말 노래 좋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 박신혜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러쉬 화이팅! 이러지 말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딕펑스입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앨범이 이제 곧 출시가 된다고. 러쉬죠, 러쉬, 러쉬. 러쉬의 이러지 말아요. 네, 기대가 됩니다. 또 이번에 특히 김지혜 씨가, 러쉬의 제이미 씨가 저희의 또 그 앨범에 또 피처링 해줬어요.
네.
들리지 않겠죠에. 네, 정말 같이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기대가 되고요.
네.
기대 많이 할게요.
예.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우리 동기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화이팅!
그래, 살아도 화이팅!
이러지 말아요.
안녕하세요. 가수 혜인이입니다. Congratulation. 드디어 내일 러쉬의 컴백이 다가오는데요. 러쉬 언니들의 이러지마 너무너무 기대되고 혜인이가 응원하고 있으니까 멋진 활동 기대하고 있을게요. 언니들 모두 모두 화이팅! 혜인이도 화이팅! 이러지마 응원 go go!
안녕하세요. 가수 김지수입니다. 3인조 여성그룹 러쉬 1년 반 만에 발매하는 미니 앨범 이러지 말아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러쉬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전세현입니다. 이번에 3인조 여성 그룹 러쉬가 미니 앨범 이러지 말아요를 1년 반 만에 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봐 주시고요. 저도 많이 듣고 대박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러쉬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가수 허각입니다. 우리 미녀 3인조 그룹 러쉬가 이제 1년 반 만에 미니 앨범 이러지 말아요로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저 허각도 많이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특히 제가 이렇게 이 민낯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동생들이라서 이렇게 죄송한 얼굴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무쪼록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우리 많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러쉬 화이팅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정입니다. 제가 많이 응원하고 있는 우리 후배 러쉬가요, 여러분들께 또 오랜만에 컴백 소식을 알려드리게 됐습니다. 11월 20일 날 이러지 말아요 라는 곡으로 여러분들 또 무대에서 찾아뵐 텐데요. 음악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멤버 개개인 한 명 한 명 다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러쉬 화이팅!